또 일곱 시, 또 일곱 시. 아, 린다운이니 안녕하세요. 사마린 노메딕 노채팅 이천 개. 와, 원코인이요. 오케이, 오케이. 자, 올파벳으로 이기기 이천 개입니다. 원코인 지면 끝이에요. 가보자. 올파벳 토스. 저, 오! 자, 일단 채팅 치면 안 되니까. 자, 채팅 치면 안 돼. 자, 전적 제발! 이백삼십 승 이백삼십오 패. 팔십오 승 백사십 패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자, 채팅도 못 치고요. 그 다음에 이거 핑도 못 찍어요. 핑. 어디 가자 이런 것도 안 돼요. 아, 제발. 아, 제발. 빠른, 빠른 파벳 가자. 빠른 파벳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<coughs> 조창현이 안녕하세요. 집중할게요. 자, 과연 이천 개를 엄청난 악조건에서 먹을 수 있을 것인가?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? 상대 종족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이거 까딱하면 팀한테 그냥 욕바지 된다. 욕바지. 조심해라. 자, 빠른 파벳. 아, 제발. 아, 제발. 아, 제발. <laughs> 제발. 제발 우리 팀원 형들 의지 좀 하자. 제발 우리 형들 잘했으면 좋겠다. 테란 하나, 저그 하나. 자, 종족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. 저태 상대. 저프테. 자, 마린은 네 개까지만 가능합니다. 사 마린 투 메딕까지 오케이 하셨거든요. 아, 열한 시 고수야. 삼 마린이니까 마린 하나 더. 어, 제발, 제발, 내 입구 안 돼. 입구 막히면 안 돼. 입구 막히면 안 돼. 입구 막히면 진짜 안 돼.
아, 잘해.
아군이 공격받고
어, 질건 뭐야?
불태우자. 네. 확 불질러 버릴까요? 알겠습니다. 작전 개시. 네. 다 태워버리자. 다 태워버리자. 네. 네. 확 불질러 버릴까요? 제 관심을 끄셨군요.
아, 자꾸 나한테 와. 나 걸리면 안 돼, 파벳.
작전 개시. 확 불질러 버릴까요?
연구 완료.
다 태워버리자. 식은 죽 먹기입니다.
준비됐습니다.
작전 개시. 다 태워버리자.
치료가 필요하십니까?
불태우자.
간다.
식은 죽
호출하신 분,
간다.
먹기입니다.
어디가 아프세요?
확 불질러 버릴까요? 불태우자. 식은 죽 먹기입니다.
호출하신 분, 치료가 필요하십니까?
네. 불필요하신가요? 네.
호출하신 분, 치료가 필요하십니까?
제 관심을 끄셨군요. 네.
호출하신 분,
불필요하신가요?
치료가 필요하십니까?
다 태워버리자.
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
알겠습니다. 다 태워버리자. 식은 죽 먹기입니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불필요하신가요? 불필요하신가요? 알겠습니다. 제 관심을 끄셨군요. 제 관심을 끄셨군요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불태우자. 불필요하신가요? 작전 개시. 제 관심을 끄셨군요. 제 관심을 끄셨군요. 작전 개시. 네. 확 불질러 버릴까요? 다 태워버리자.
준비됐습니다.
불태우자. 작전 개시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 제 관심을 끄셨군요. 불태우자. 알겠습니다. 네. 알겠습니다. 작전 개시. 확 불질러 버릴까요? 확 불질러 버릴까요?
호출하신 분, 호출하신 분, 호출하신 분, 어디가 아프세요?
네. 알겠습니다. 네. 식은 죽 먹기입니다.
치료가 필요하십니까? 어디가 아프세요?
불태우자.
치료가 필요하십니까?
알겠습니다. 다 태워버리자. 알겠습니다. 다 태워버리자. 제 관심을 끄셨군요.
어디가 아프세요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다 태워버리자.
어디가 아프세요?
네.
치료가 필요하십니까?
확 불질러 버릴까요?
어디가 아프세요?
네. 제 관심을 끄셨군요. 다 태워버리자. 알겠습니다. 식은 죽 먹기입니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작전 개시. 알겠습니다. 식은 죽 먹기입니다.
호출하신 분, 호출하신 분.
네. 불 필요하신가요? 불태우자. 알겠습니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다 태워버리자. 식은 죽 먹기입니다. 불 필요하신가요? 불태우자. 불 필요하신가요? 작전 개시. 식은 죽 먹기입니다. 다 태워버리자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식은 죽 먹기입니다. 알겠습니다. 식은 죽 먹기입니다. 작전 개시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확 불질러 버릴까요? 확 불질러 버릴까요? 불 필요하신가요? 네. 다 태워버리자. 확 불질러 버릴까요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불태우자. 다 태워버리자.
오!
제 관심을 끄셨군요.
<laughs> 야, 뭐야? 야, 이거 성공한 거 아니야? 와, 이거 야, 다섯 시 올, 아홉 시 올, 열한 시 끝. 와. <laughs> 야, 이거 된 거 아니야? 아, 근데 누구죠, 이거 지금 튕긴 거? 랜선도 불에 탔나? 메딕 두 개, 두 개 유지하는 거 아니에요? 마린이랑 메딕 두 개 유지? 누구지? 누가 튕겼지?
확 불질러 버릴까요?
아홉 시 끝났네?
알겠습니다. 다 태워버리자.
불필요하신가요? 알겠습니다. 네. 식은 죽 먹기입니다.
아, 노메딕이야? 아, 진짜? 아, 뭐야?
불필요하신가요? 식은 죽 먹기입니다.
나 왜 둑인 줄 알았지? 누, 누가 둑이라 그랬지?
불필요하신가요? 네.
뭐지? 왜, 왜 나 메딕,
네. 확 불질러 버릴까요?
나 왜 메딕 있는 줄 알았지?
불필요하신가요? 불필요하신가요?
뭐였지? 아, 노메딕이구나.
불필요하신가요?
아,
네. 확 불질러 버릴까요? 알겠습니다.
아, 근데 메딕이 상관없긴 했, 한데, 이 판은 솔직히.
불질러 불태우자.
근데, 룰은 룰이니까.